미안해 형씨들. 엄마 나 지금 밖에서 밥 먹고 있어. 무슨 일이야? 난 이제 엄마 전화 온 거 확인했어.
그냥 내 목소리라도 듣고 싶어서 혼자 타지에서 잘 지내는지도 궁금하고.
아이 엄마 나 잘 지내고 있지. 걱정하지 마. 나 지금 주주들이랑 식사 중이야. 엄청 잘 나가는 식당이야. 테이블 봐봐. 전부 비싼 맛있는 요리야. 나 엄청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 마.
곧 설인데 내 아빠가 물어보시더라. 언제쯤 집에 올 수 있냐고.
이번 연휴엔 못 내려갈 것 같아. 회사에 큰 프로젝트들이 몰려 있어서 바빠.
청년은 전화를 끊고 현실로 돌아왔고 식당 안의 분위기는 싸늘해졌습니다.
형, 주주들 무슨 회사가 있다고 그래?
미안해요 형씨들. 나 사실 사업 망했는데 엄마한테 전화는 매일 오고 지금 내 처지는 보여드리고 싶지 않아서 그랬어. 이런 모습 부모님이 알면 너무 걱정하실 것 같더라고. 두 분 모두 연세도 있으시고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. 아까 먹은 음식은 한 입밖에 안 먹었지만 계산은 내가 할게.
원래 우리끼리 즐겁게 먹고 있었는데 너 때문에 분위기 완전 망쳤다. 그 음식은 내가 계산하고 천천히 먹어라. 간다.
청년은 혼자 남아 계산을 하려고 합니다.
사장님 저 방 계산 안 됐죠? 안 되면 저 설거지라도 할게요.
괜찮아요. 그 방 계산은 다른 분들이 하고 갔어요. 이건 그분들이 내게 남기고 간 거야.
형제야, 우리 모두 타지에서 외롭게 살고 있지. 이렇게 스친 인연이라지만 웃는 얼굴 뒤에 숨긴 고생. 내가 얼마나 힘든지 모두 알아. 이 돈 얼마 안 되지만 이번 설은 보낼 수 있을 거야. 집에 가. 너만 마음 제대로 먹으면 넌 절대 실패한 인생 아니야. 기억해. 남자는 못 넘을 고비란 없는 법이야. 청년은 지금은 비록 바닥이지만 나 다시 일어설 거야 라고 다짐합니다. 이 청년을 응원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